뮤직비디오는요, 정말 화려한 영상미, 또 독특한 색감이 시선을 사로잡는 뮤직비디오인데요. 특히 이번 뮤직비디오에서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마치 뭐 유화 그림 같은, 유화 그림이 살아 움직이는 것 같은 그런 신화 멤버들의 모습을 볼 수 있었던 겁니다. 감각적인 영상미와 세련된 연출이 결합된 뮤직비디오인 만큼 감상의 즐거움을 한층 더 높여주는 듯 했습니다. 자, 이렇게 뮤직비디오 영상만 봐도 이 여섯 남자가 어떤 무대를 또 보여줄지 벌써부터 궁금해지는데요. 뮤직비디오뿐만 아니라 화려한 퀄리티를 자랑하는 이번 신화의 스페셜 앨범에 대해서는 잠시 후에 좀 더 자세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신화의 포토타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포토타임 먼저 멤버들의 개인 개인 컷부터 찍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단체 컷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사진 아주 예쁘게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신화 멤버분들께서는요, 제가 호명하는 순서대로 먼저 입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먼저 이국적인 카리스마. <laughs> 네, 에릭 씨 무대로 올라와 주세요. 네, 신화의 리더이자 메인 래퍼 신화컴퍼니 대표로 에 대표라는 호칭으로 불리고 있죠. 자, 먼저 중앙에서 왼쪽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기자로서도 꾸준히 필모를 쌓으면서 브라운관에서도 카리스마를 보여주고 계시죠. 와, 플래시가 터뜨려주고 있는데요. 대단합니다. 자, 중간 보겠습니다. 네, 충분히 시선 <laughs> 네, 충분히 봐주시고요. 아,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셨어요. 네, 오른쪽도 보겠습니다. <laughs> 역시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네, 아. <laughs> 좋습니다. 아, 네. 중간 한 번 더 보겠습니다. 네. 자신 있는 포즈 한 번만 더 보여주세요. 자신 있는 포즈. 좋습니다. <laughs> 네, 내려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신화의 쿨 가이 이민우 씨 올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신화의 안무와 음악에 직접 참여하면서도 프로듀서로서 많은 활약을 펼쳐주신 민우 씨 왼쪽부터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정말 마성의 눈웃음입니다. 아우, 멋져요. 네, 하트. <laughs> 네, 충분히 봐주시면 되겠고요. 네, 가운데도 시선을 고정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셔서 한 번 더 왼쪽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 중앙도 한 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눈부시죠? 네. 아, 좋아요. 자, 자신 있는 포즈 한 번 더. 네, 자신 있는 포즈.
<laughs> 고맙습니다. 네, <laughs> 따라드리려고요. 네, 고맙습니다. 어, 좋아요. 네, 내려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연습하고 계세요. 네, 그렇다면 신화의 위트가이 김동완 씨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원한 가창력과 함께 남다른 에너지로 사랑받는 분이죠. 역시 가수와 함께 연기 활동까지 병행하고 계십니다. 왼쪽부터 보겠습니다. 왼쪽 시선 고정. 네, 연습한 거 보여주시죠. <laughs> 좋아요. <laughs> 플래시가 터지고 있습니다. 네, 중앙도 충분히 봐주시고요. 아, 이거 무슨 포즈죠? 네. 좋아요. 네. 아우, 오늘 패션 아주 멋집니다. 네, 멋집니다. 네. 아, 포즈 많이 준비해 오셨어요. 왼쪽도 조금만 더 보-, 봐주실까요? 네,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계셔서 네, 고맙습니다. 따봉! 네. <laughs> 따봉. 네, 좋습니다. 내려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신화의 어린 왕자 이혜성 씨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인 보컬. 정말. 네. 아, 신혜성, 네, 이혜성이라고 그랬나요? 죄송합니다. 신혜성 씨, 아, 죄송합니다. <laughs> 네, 아, 신혜성 씨, 네, 감사합니다. 우리 어린 왕자 신혜성 씨 왼쪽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대 위에 아주 매력적인 모습으로 많은 팬들 사랑을 받고 있죠. 솔로 앨범도 발표하면서 활발한 음악 활동, 네, 이어오기도 했습니다. 신혜성 씨, 네, 중앙 조금 더 봐주시고요. 네, 길게 시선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머리색이 또 너무 잘 어울리시죠. 네. 아, 여전히 멋진 모습. 네, 최고예요. 네. <laughs> 네. 오른쪽도 시선 충분히 봐주시고요. 네. 또 자신 있는 포즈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신혜성 씨, 네. 자신 있는 포즈. <laughs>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고맙습니다. 네, 신혜성 씨, 네, 고맙습니다. <laughs> 다음은, 네, 아, 준비하고 계시네요. 에스에프 만화 이미지 우리 전진 씨 올라가십니다. 무대 위에서 특유의 남성이 가득한 모습으로 화려하고 파워풀한 안무 보여주고 계시죠? 그렇죠. T자에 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 발만 더 뒤로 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왼쪽부터 봐주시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하트. 네, 중앙도. 네, 따봉 나왔습니다. 오른쪽도 봐주시고요. 네, 아우, 좋습니다. 멋집니다. 오, 데뷔 초가 생각나는 포즈인데요. 네, 고맙습니다. 아, 네.
자, 다음으로는 마지막 샤이가이 앤디 씨 올라와 주세요. 우리 샤이가이. 자, 부드러운 카리스마 모습 외에도 해맑은 미소로 반전 매력 보여주신 분이죠. 왼쪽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하트로 시작하시는군요. 역시 예능 출연하시면서도 활발한 모습 많이 보여주셨죠. 네, 앤디 씨. 샤이가이 미소도 한번 부탁드릴게요. 샤이가이 미소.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네, 이제 중앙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중앙에도 샤이가이 미소 발사! <laughs> 오른쪽도 충분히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네, 좋아요. 좋아요. 네, 아주 좋습니다. 앤디 씨, 네, 또 준비하신 거 있나요? 네, <laughs> 그대로 계시고요. 자, 다른 분들 모두 무대 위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함께 무대 중앙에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우, 저 이번 컨셉 개인적으로 너무 마음에 들고요. 정말 요즘 나오는 십 대, 이십 대 아이돌들보다 훨씬 더 멋진 모습 보여주고 계십니다. 이렇게 여섯 명이 뭉친 만큼 우리는 신화입니다로 처음부터 시작해볼까요? 네, 하나, 둘, 셋 하면 우리는 신화입니다. 우리는 신화입니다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좋습니다. 네, 시선 그대로 고정. 정면을 봐주시고, 자, 왼쪽부터. 네, 왼쪽부터. 아우, 플래시 눈부실 것 같아요. 중앙. <laughs> 아, 진짜 이십 년간 정말 여전한 그룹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네, 하트도 갑니다. 아우. <laughs> 어, 뭐, 네, 뭐라고요? 네, 뭔가 요청을 하신 것 같은데요? 중앙 봐달라는 말씀이신 거죠? 자, 그렇다면 다른 포즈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하시고 싶은 포즈가 있으시다면요. 함께 네, 잠깐 시간을 드릴 테니까요. 네, 의논하시고. 네, 좋습니다. 와우. 아, 역시 신화입니다. 와우. 정말 이십 년간 한결같은 그룹, 우리 신화의 매력에 붕덩 빠지게 됩니다. <laughs> 자, 왼쪽 시선 맞춰주시고 계신데요. 네, 왼쪽으로 다 같이. <laughs> 네, 중앙 보겠습니다. 네, 시선 함께 중앙으로. 네, 자, 오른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와우. 앤디 씨, 동완 씨, 민우 씨 다리가 아프실 것 같아요, 그죠? <laughs> 자, 고맙습니다. 자, 이로써 포토타임 네, 모두 끝났습니다. 자, 이상으로 포토타임 마치고요. 멤버분들 잠시 무대 아래에서 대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테이블이 세팅되는 대로 다시 공동 인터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여러분 기다려주셨습니다. 이제 테이블 세팅이 모두 끝났습니다. 자, 신화 멤버들의 공동 인터뷰를 바로 이어가도록 하겠는데요. 신화 여러분 모두 입장 부탁드리겠습니다. 에릭 씨, 앤디 씨, 민우 씨, 동완 씨, 전진 씨, 혜성 씨 순서대로 앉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모두 자리에 앉아주셨습니다. 오늘 신화의 스페셜 앨범 하트 발매를 기념하는 간담회에 정말 많은 기자님들이 자리를 해주셨는데요. 신화 여러분, 이 자리를 찾아주신 기자님들께 다 함께 먼저 인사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우리는 신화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그럼 우선 제가 기자님들이 궁금해하실 질문들을 몇 가지 먼저 질문한 뒤에 본격적인 질의응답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신화는요, 어, 천구백구십팔 년 데뷔 이후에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멤버 교체가 없었고, 또 그리고 군복무 기간을 제외하고는 단 한 번도 활동 중단 없이 꾸준히 활동해온 정말 유일무이한 그룹이잖아요. 가요계에서 독보적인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데뷔 이후 이십 년간을 신화로 만든 신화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신화의 앨범은 그 어느 때보다 발매 자체만으로도 기분이 남달랐을 것 같은데요. 그럼 우리 리더 에릭 씨, 이번 이십 주년을 맞은 소감과 함께 스페셜 앨범 발매 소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저희가 데뷔하고 이렇게 이십 년 동안, 어, 쭉 활동을 해오면서, 어, 드디어 이제 이십 주년을 맞이하게 됐는데, 어, 감회가 정말 남다릅니다. 일단 저희 멤버들 그리고 팬 여러분들 같이 일해준 모든 분들한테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어, 이십 년을 오기까지도, 어, 아직까지도 이제 앨범을 내고 좋은 앨범과 무대를 가지고, 어, 컴백을 해서 여러분들께 보여줄 수 있다는 게, 어, 굉장히 감사하고 또 멤버들이 자랑스럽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럼 이십 주년이 주는 숫자가 주는 의미만큼이나 이번 앨범은 신화 멤버들은 물론이고 우리 신화창조 팬분들에게도 더욱 특별한 앨범으로 다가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지난달 스페셜 앨범 발매 소식이 정말 전해지자마자 많은 국내 팬들의 뜨거운 반응을 모으기도 했습니다. 어, 또 앨범명 하트가 공개되면서부터 그 의미에 대해서 정말 많은 팬분들이 추측을 해주셨는데요. 혜성 씨가 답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앨범명 하트 속에 담긴 의미가 무엇인가요?
네, 뭐 이렇게 뭐 거창하거나 좀 복잡한 의미가 아니라 어, 말 그대로 어, 멈추지 않고 뛰는 심장처럼 저희 신화는 앞으로 계속된다. 네, 이런 큰 의미를 담고 있고요. 사실 저희가 어, 그 이십 년 동안 하면서 질-, 받은 질문 중에 아마 이런 질문이 되게 많았어요. 뭐 멤버들에게 있어서 신화란 무슨 의미인가 하는 질문에 가장 많이 나왔던 게 그 심장, 특히 민우 씨가 많이 얘기했죠. 네. 네, 그런 의미도 있고, 어쨌든 또 이십 년이 지난 지금도 저희가 무대에 서거나 팬분들 만날 때 굉장히 가슴이 설레고 네, 두근두근 거리는 마음이 있는데 네, 팬분들도 역시 네, 그럴 거라 생각이 들고, 그래서 이번 앨범은 하트로 네, 지어봤습니다. 네.
네, 아, 의미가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런 특별한 의미가 담긴 이 스페셜 앨범 하트까지 신화의 이십 년은 그냥 이루어진 시간이 아니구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신화는 그동안 정말 많은 앨범들을 발표하면서 꾸준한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매일 발표하는 곡마다 항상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면서 정말 많은 팬분들을 깜짝 놀라게 만들었는데요. 올해 삼월에는 자신들의 곡인 All Your Dreams를 직접 리메이크하면서 최초로 뮤직비디오까지 그대로 재현해서 팬들에게 깜짝 선물을 선사하는가 하면 이번에도 역시 팬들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또 한 번 더 정말 새로운 모습으로 우리에게 나타났습니다. 모두의 예상을 깨는 타이틀곡이라고 할 수 있을 텐데요. 어, 민호 씨가 한번 답변해 주실까요? Kiss Me Like That 타이틀곡으로 선정한 이유 그리고 좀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부탁드립니다.
네. 어, 모든 가수분들이 그럴 것 같아요. 그러니까 타이틀곡을 선정하는 데 있어서는 정말 신중히 어, 심의를 기울여서 하는데 어, 저희 신화는 또 퍼포먼스를 좀 빼놓을 수 없기 때문에 그 항상 퍼포먼스를 고려하면서 타이틀곡을 선정을 합니다. 이번 Kiss Me Like That이라는 곡도 음, 기존하고는 좀 다른 어, 신화만이 어, 해석할 수 있고 소화할 수 있는 그런 퍼포먼스와 노래를 좀 하면 어떨까라는 그런 어, 또 새로운 시도가 좋을 것 같아서 저희가 Kiss Me Like That을 선정을 했는데 어, 처음에 데모곡을 받았을 때 느낌보다 어, 저희가 녹음을 하고 계속 안무 그리고 또 뮤직비디오까지 찍으면서 저희가 점점 어, 이 곡에 대한 애착이 더 어, 가는 그런 타이틀곡이 아닌가 싶습니다.
혹시 뭐 에릭 씨가 덧붙이실 말 같은 거 더 있을까요?
없습니다.
네, <laughs> 좋습니다. 민호 씨가 워낙 설명을 잘해주셔가지고요.
네.
네. <laughs>
곡 자체가 어, 어쿠스틱 기타로 시작해서 어쿠스틱 어, 리드를 그 기타 리드를 하는데 어, 사실 듣기에는 굉장히 또 저희 신화의 안무를 떠올리지 않고 들었을 때는 굉장히 또 그 잔잔한 분위기에 또 그리고 또 신화 저희가 또 이번 컨셉이 좀 섹시 컨셉을 좀 잡았기 때문에 보컬 그리고 또 랩 자체도 어, 그런 것들을 좀 고려해서 했고 어, 그리고 또 저희 또 신화는 또 안무 또 퍼포먼스를 같이 보면 또 이 곡에 또 어, 그 묘미가 더해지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꼭 같이 보셔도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좋습니다. 멤버분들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듣는 음악과 또 보는 음악을 동시에 만족시킬 타이틀곡 Kiss Me Like That 뮤직비디오 또한 이 제가 저도 티저를 봤는데 정말 재밌더라고요. 뭔가 지금 볼거리도 되게 많고 되게 신선하다라는.